안녕하세요, 소피아예요. 현재 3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인데요. 뷰티 제품 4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025년 올해 파리 패션위크 때 백스테이지에서 모델들 메이크업 할 때 썼던 제품이래요. 모델들은 메이크업을 여러 번 지우고 다시 하니까 피부가 되게 민감해지잖아요. 그럴 때 사용해주면 빠르게 피부가 진정돼요. 초슬림 패드라서 밀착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얇은 패드인데도 에센스가 오랫동안 촉촉하게 듬뿍 머금고 있어서 피부 속부터 수분감이 잡히니까 메이크업 할 때 베이스가 쫀쫀하게 올라가는 화잘먹 피부 만들 때 유용한 제품이에요. 유명 연예인들도 많이들 사용해서 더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우선 저자극이라서 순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제가 요즘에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피부과 시술도 받고 그랬거든요. 이 수딩크림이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좋아서 건조한 봄에 수분감 있게 soothing soothing하게 바르기 딱 좋은 크림이에요. 기획 세트로 본품, 리필, 듀치크까지 같이 받을 수 있는 클리오 쿠션이에요. 패키지가 리뉴얼 됐는데 핑크핑크한 게 너무 예뻐요. 5가지 컬러 보여드릴게요. 저는 19N 포슬린 컬러를 사용해봤는데요. 메쉬망이라서 더 고르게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얇게 초밀착 커버되는 쿠션이라서 투명 메이크업 할 때 딱 좋아요. 펌이나 염색하면서 머리카락이 속까지 상하면 일반 트리트먼트로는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느낌인데요. 이 제품은 모발 속까지 상한 일명 속손상 모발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이게 단순히 단백질 성분이 아니라 진정 효과에 좋은 시카 성분이 추가된 시카 프로틴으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모발의 코어층까지 작용돼서 일시적인 효과가 아니라 쓰면 쓸수록 머릿결이 좋아지는 제품이에요. 네, 오늘은 올리브영 세일 기간을 맞아서 4가지 제품 리뷰를 해봤습니다. 제품 구매하실 때 도움되시면 좋겠네요.